고린도전서 1장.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하며 경배하며 예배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예비하신 은혜 하늘의 복을 내려주시되 오늘 주시는 말씀 고린도전서 1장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려고 예비하신 은혜와 축복과 능력을 풍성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부터는 고린도전서 들어갑니다. 고린도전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첫 번째 편지입니다. 고린도 교회 1절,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또 바울의 일행 소스데네가 고린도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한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1장의 주제는 사도 바울의 인사, 그리고 감사, 그리고 세 번째로 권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사와 감사와 권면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한 사도라고 고백합니다. 로마서 1장 1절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사도, 예수 그리스도의 종. 오늘 여기 1절에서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자신을 설명합니다. 사도 바울이 쓴 편지입니다. 대상은 누구냐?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에크레시아.
이 교회는 건물을 교회로 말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을 말합니다. 고린도 지역에 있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즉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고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또 이 교회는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2000년 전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예수 믿는 사람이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고 로마서 10장에 기록한 것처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하나님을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을 표현하는 의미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라고 기록되어졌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고 예수님 말씀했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여기에 나오는 2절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요. 로마서 10장에 나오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같은 의미입니다. 즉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예수 믿는 자요 구원받은 자들을 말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을 한마디로 교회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디 교회? 고린도 지방에 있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 다음에 감사가 나옵니다. 4절부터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감사를 합니다. 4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다. 사도 바울의 감사는 첫째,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도 감사합니다. 고린도에서 복음을 받고 믿고 그리고 그 복음을 따라 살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성도들. 특별히 이 고린도 교회는 기도에 힘썼던 교회인 것 같습니다.
7절에 보면 6절 7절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은사에 부족함이 없어. 다시 말해서 기도에 열심히 있었습니다. 성령의 여러 가지 은사에 아주 열심을 내었습니다. 다른 지역 교회들보다 이 고린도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지식에도 열심히 있었고 성령 은사에도 열심히 있어서 기도를 많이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에 이렇게 말씀의 지식을 많이 가지려고 성령의 은사를 많이 받으려고 기도 열심히 하는 고린도 교회에 감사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감사했고 그보다 더 큰 감사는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드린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했습니다. 누구 때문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 때문에. 성도들에도 고린도 교회에도 감사하고 그 모든 것을 허락하시고 주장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세 번째로 고린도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권면이 나옵니다. 사도 바울의 권면입니다. 10절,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권면한다고 말씀했습니다. 권면의 이유는, 오늘 1장에서 권면의 이유는 고린도 교회 안에 분쟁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11절입니다. 형제들아, 글로의 지편으로 너희에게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글로에라는 성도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 소식을 전해 들었는데 고린도 교회 안에 분쟁이 있다. 무슨 분쟁이 있었느냐? 12절에 보니까 고린도 교회가 나는 바울 편이다. 바울에게 속했다. 바울파다. 또 어떤 사람들은 나는 아볼로에 속한 아볼로파다. 어떤 성도들은 나는 베드로에게 속한 게바파다. 또 어떤 성도들은 나는 이 파도 아니고 저 파도 아니고 그리스도에게 속한 예수파다. 이렇게 파당이 갈라졌다는 것입니다.
바울파, 베드로파, 아볼로파, 그 다음에 예수파, 이렇게 파가 갈라져서 내가 더 낫니, 네가 더 못하니 분쟁이 있었다는 이런 소식을 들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그동안에 쭉 전해 들었던 내용들, 그 다음에 고린도 교회를 생각하면서 고린도 교회에 이렇게 이렇게 전해야 될, 권면해야 될, 바꾸고 시정해야 될 내용들, 그것들을 알려주기 위해서 권면의 편지를 썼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권면 중에 첫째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한 마음과 한 뜻이 되라. 너희가 뭐 바울파다, 베드로파다, 아볼로파다, 그리스도파다 이렇게 파당이 갈라지는데 바울파, 게바파 필요 없다. 예수파 하나만 있으면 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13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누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느냐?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침례를 받았느냐? 사도 바울은 많은 곳에 전도하러 다녔지만, 복음을 전하고 다녔지만 14절에 보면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다른 사람에게 침례를 베풀지 아니했다라고 말합니다. 왜냐? 15절 어느 누구도 바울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았다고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16절 내가 또 스데바나 집 사람들에게 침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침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래서 여기 14절부터 16절까지 보면 사도 바울이 수십 년 동안 복음을 전하고 다녔지만, 전도 여행을 다녔지만 그리스보, 가이오, 그 다음에 스데바나의 집, 이 사람들 외에는 직접 침례를 준 사람이 없다고 기록합니다. 아마 바울의 일행들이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침례는 아마 바울의 조수격인 아마 디모데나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침례를 베푼 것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침례는 요새처럼 약식 세례처럼 모인 자리에서 그릇에 물 떠놓고 머리에 물 뿌리는 그런 침례가 아니었고, 이 당시의 침례는 물이 있는 강이나 연못 같은 데로 가서 물속에 잠기는 침례를 베풀었기 때문에 아마 바울이 여건상 이 세 명의 집 식구들 외에는 다른 사람들에게 침례를 베풀기 어려운 그런 환경들이 아니었는가 싶습니다. 어쨌든 17절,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보내신 목적은 침례를 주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런데 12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자기는 바울파다, 게바 베드로파다, 아볼로파다, 또 그리스도파다, 이렇게 파당이 네 개로 갈라져가지고 서로 내가 잘났니 네가 잘났니 하고 다투는 것이 있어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라. 파를 가지지 말아라. 예수파 하나면 된다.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라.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라. 로마 시대에 이 사도 바울 살아있을 그 당시에도 로마 제국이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박해했는데 로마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발굴하는, 잡아내는 방법 중에 대표적인 방법이 뭐냐? 예수라는 이름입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옛날에도 워낙 사회성이 뛰어나고 경제력이 뛰어나서 어디든지 가서 많은 뇌물을 주고 유대인들은 어느 곳에나 지위를 인정받았었다고 합니다. 로마 시대에도 유대인들은 많은 돈을 들여서 유대인들의 지위를 확보했습니다. 로마 시대 기독교인들을 잡아내는 방법이 하나님을 믿느냐? 이 질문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믿느냐 하는 질문은 유대인들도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유대인들을 잡아다가 사형에 처하거나 하면 나중에 큰 문제가 일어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 군병들이 좋은 방법을 찾았는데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기독교인들을 발굴해냈다, 찾아냈다고 합니다. 너 예수 믿느냐? 예수 안 믿는다고 하면 그리스도인이 아니요. 예수 믿는다고 하면 기독교인입니다.
그래서 버가모 교회에 보낸 예수님의 편지에서도 너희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았다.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또 빌라델피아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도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로마 시대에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기독교인인지 아닌지를 골라냈다고 합니다. 요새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주사파 공산주의 사상에 심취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이 방송에 나와서 김일성 개새끼, 김정은이 개새끼 이렇게 욕해보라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주사파들은 절대로 김일성 개새끼, 김정일 개새끼, 김정은 개새끼 못한답니다. 이 방법이 2000년 전에 로마에서도 쓰여졌습니다. 로마 군인들이 기독교인들을 찾아낼 때 예수 이름으로 욕을 해봐라. 예수 이름에 욕해봐라. 말하자면 김일성 개새끼 이렇게 한번 해봐라. 기독교인들은 예수 이름을 배반할 수가 없어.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은 쉽게 욕을 해도 기독교인들은 그 이름에 욕을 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6.25 때도 예수님의 사진으로 기독교인과 비기독교인을 괴뢰군들이 곤란했다고 하죠. 어느 교회에 동네 사람들을 전부 다 불러 가다 놓고 예수님의 사진을 내려놓고 네가 예수 안 믿으면 여기다 침 뱉고 발로 밟고 나가라. 그러면 너는 산다. 교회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진에다가 침을 뱉고 발로 밟고 지나갑니다. 그런데 어느 할머니 한 분이 오더니 그 깨진 발로 밟히고 침 뱉고 발로 밟힌 그 예수님의 사진 옆 앞에 앉더니 치마폭을 가지고 그 사진을 깨끗하게 닦으면서 나는 예수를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을 수가 없고 예수님의 사진을 발로 밟을 수가 없습니다. 6.25 때도 예수님의 사진 가지고 진짜 기독교인과 가짜 기독교인을 분류를 했었다고 합니다. 예수 이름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된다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특별히 성도들은 십자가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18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이 십자가 안에서 네가 더 낫니 내가 더 낫니 자랑하면 안 된다. 십자가 안에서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한다. 23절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에게는, 성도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 그러므로 오늘 이 고린도 교회 1장에서, 고린도전서 1장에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나는 바울파라, 내가 더 낫다. 나는 아볼로파라, 말씀을 더 잘하니 내가 더 낫다. 서로 파당이 나눠서 자기가 더 낫다고 자랑하는데 자랑하지 말아라. 29절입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너희를 부르심을 생각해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력 있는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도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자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약한 자들을 택하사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그 부족하고 약한 우리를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해 주셨다. 29절 아무 육체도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셨다. 그러므로 너희 가운데 나는 아볼로파, 말씀을 더 잘 알아서 내가 더 낫다. 나는 바울파, 나는 복음을 많이 전하는 바울파니 더 낫다. 서로 자랑하지 말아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있다. 31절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다시 말해서 주님의 은혜만 자랑하고 주님의 십자가만 자랑하고 주님의 구원만 자랑해야지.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하는 분쟁과 다툼과 자랑을 금하라고 오늘 고린도 교회에 권면했습니다. 2000년 전 고린도 교회에 보낸 사도 바울의 권면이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하나님의 뜻이며 바울의 권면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 안에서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린도 교회를 통하여 권면하셨던 말씀이 오늘 이 시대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만 자랑하고 하나님의 은혜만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